김점선 화백, 권용태. 둥근 능선이 그려진 몇 개의 산허리를 따라 모종한 꽃처럼 일렬 종대로 꽃들이 피어 있다. 이것은 말이다. 아무리 그려도 말 같지 않아서 이것은 말이다 라고 써서 냈다. 오늘 미술 시간에 그림은 일기다. 그림은 교과서다. 그림은 깃발이고 철학이다. 그림은 끊임없는 의문이고 제 나름대로의 대답이다. 김점선의 말이다. 나는 파라오 투탕카멘 회화에서 조선의 문인화에 이르기까지 눈을 밝히고 탐색을 하며 내 정신의 위기를 치유하러 김점선의 화실을 찾아간다.